광주 전남 최초로 외국인 전담 은행을 만든 거예요.
오, Hello?
Hi. <laughs>
대출이 영어로 뭔가요? 음, 어떤 공간을 홍보해달라는 거지? 마이짱. 성도 특이하시네요. 이름도 특이하시고.
마이짬이면은 외국인 분 같은데.
마동석 씨, 뭐, 혈연인가? 여기 어딘데?
이대리님, 안녕하세요.
어? 아, 안녕하십니까? 어, 혹시 의뢰해주신...
네. 네, 저는 마이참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이대리입니다.
네, 마이참입니다.
아, 아 저는 마이짬님이라고 해서 마동석 씨 뭐 형제인가 했는데 근육 좀 있어요?
네. 아니에요.
아우, 가녀리시네.
없어요.
아우, 그래요. 어디 맛이에요?
네?
어디 맛이에요?
음, 저, 그, 베트남 맛이에요.
에?
베트남 아씨, 네.
아, 베트남 분이세요?
네.
음.
이 회 만에 글로벌로 가네요? 어, 어떻게 누구 영향인가? 내 영향인가? <laughs> 아, 어쨌든 오늘 의뢰를 주셨다고.
네.
근데 오늘 홍보할 공간이 어딥니까?
여기, 바로 여기입니다.
어디죠?
여기, 잠깐만, 여기는 은행이잖아요.
저희,
여기는 은행이잖아요.
네, 여기는 좀 특별한 은행입니다.
음.
저희는 그,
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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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우리가 이렇게 아무리 글로벌이라 해도 함부로 광고를 해서는 우리 그 방통위에 신고당해요.
네, 네,
예, 우리, 우리 피디님들 양복 입어야 돼.
네.
예.
저희는 그 특별한 은행이
아이, 특별한 은행 이거 먹어. 아, 오늘 안 돼, 안 돼.
언니 해주세요. 언니 해주세요.
아, 오늘 안 돼, 안 돼.
언니 해주세요.
뭐, 언니?
네.
내가 언니 맞아요?
네. 들어가주세요.
뭐 들어가면 특별한 게 있어요?
네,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구경이라도 한번 해볼까요?
네, 가봅시다.
예.
네.
아니, 사정사정 하셔가지고 제가 못 이기는 척 한번 들어는 가봤어요.
음.
아, 뭐 은행이지 뭐.
음.
응? 응? 들어가 봤더니 정말 특별한 은행이더라고요.
어. 어.
필리핀, 우즈베키스탄, 몽골, 인도네시아, 네팔, 거기다 베트남까지.
음. 예. 음. 네.
안녕하세요. 뭐, 뭐, 뭐라고 하신 거예요? 아, 어느 나라죠? 몽골이요. 아, 몽골 분이시구나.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인도네시아. 나시고랭 맛있어요.
나시고랭 맛있죠.
기가 막히죠.
어, 나시고랭.
안녕하세요. 어, 나마스테. 어느 나라죠? 네팔. 아, 네팔. 네팔이냐, 니팔이냐.
어머.
<laughs> Ice breaking, ice breaking.
아, 정말, 네.
짜. 아, 쌀국수 맛있어요. <laughs> 다 먹는 것만 안 해. 아, 참. 아, 진짜 여기 각 나라 분들이 다 계신 거예요?
네. 그래서 저희는 여기에서 그 외국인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광주은행 외국인 금융센터장 고은입니다.
아, 대장님이세요?
그렇습니다.
어머, 예. 이대리입니다. 예.
어, 예, 처음 뵙겠습니다, 이대리님.
아, 예, 처음 뵙겠습니다.
네.
요 공간에 홍보가 필요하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한 걸음에 달려왔습니다.
예, 예. 어, 네.
아니, 근데 이 대장님은 한국 분이세요? 여기 외국인 센터 아니에요?
아, 그렇죠. <laughs> 네, 저는 한국 사람이죠.
어, 그래요?
예.
그러면은 여기를 이렇게 만들게 된 계기가
어, 이제 우리나라 인구가 감소하는데 우리 그 국내에 유입되는 외국인들은 점점 증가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현재 국내 체류하는 외국인이 이백육십만 명. 우리나라 인구 중 오 퍼센트가 외국인인 셈이거든요.
음. 은행도 발빠르게 여기 대응하기 위해서 광주 전남 최초로 외국인 전담 은행을 만든 거예요.
아, 잘하셨네.
시대 흐름에 딱딱딱 맞게.
예.
그렇죠. 은행도 발빠르게 움직여야죠.
어, 이 아이디어는 누구 아이디어입니까?
어, 제 아이디어라고 말하면 좀 그렇긴 한데 은행 아이디어죠.
음, 대장님 아이디어는 아니다.
<laughs> 제 아이디어입니다.
어.
제 아이디어.
아, 그래요?
<laughs> 네네.
<laughs> 아, 은행 아이디어가 곧 내 아이디어다?
아, 그렇죠.
아, 은행의 돈은 다 내 거다.
아, 그건 아니고. <laughs> 그건 아니고.
<laughs> 아, 그래요?
예.
어.
그랬으면 얼마나 좋을까. 어.
그러면은 이 센터를 만들고 나서 진짜 외국인분들이 많이 오십니까?
네.
어때요?
아직은 우리 이대리님이 많이 도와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제가 왔습니다.
아, 잘 오셨어요.
예.
네.
센터장님.
네.
꼭 들어갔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내용 있으신가요?
네, 우리 외국인분들에게 정말 많은 혜택을 드리려고 체크카드는 뭐 캐시백도 해드리고.
예. 이거 요거예요?
바로 여기입니다.
헉, 예쁘다.
네, 정말 예쁘죠.
오, 약간 글로벌, 글로벌 느낌.
네, 그렇죠. 글로벌 은행이죠. 글로벌 은행.
아,
그리고 저희가 이제 외국인분들에게 신용대출을 지원해드리는 저렴하게.
음, 저렴한 대출까지.
네. 그럼요. 예금 통장을 만들면 오백만 원 한도 내에서 이 퍼센트 금리를 매주 지급을 합니다. 우리 이제 외국인 근로자분들은 평일에 일하시고 그다음 주말에 쉬세요.
예.
그래서 저희가 일요일 날 열 시부터 네 시까지 문을 활짝 열어놓습니다.
이거 너무 부럽다.
아, 그럼요. 삼십팔 개국 언어를 번역할 수 있는, 번역해주는 시스템이 있어요.
예. 예? 아니, 이, 이, 이 여섯 개국뿐만 아니라 삼십팔 개국을요?
번역기계가 있어요. 그럼요. 물론 저도 영어를 잘해요.
아, 어.
그렇지만 <laughs> 이제, 이제 번역에, 번역기를 통해서 업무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기 어필. 아, 야, 영어를 잘한다.
그런 거. 예, 예.
Hello?
Hi. <laughs>
대출이 영어로 뭔가요?
Loan.
아, 론.
<laughs>
어, 잘하시네.
아, 예. 아, 너무 쉬운 영어 물어보시는 거 아니에요?
계좌 이체가 뭐죠? 계좌 이체가 뭐죠? 폰뱅킹 아닌가요? 폰뱅킹?
계좌이체?
네.
계좌이체 좀 어려운데?
영어 엉망진창.
아. <laughs>
아, 꼼꼼히 체크하세요.
그럼요.
네.
번역 기기가 여기 바로 있습니다.
아, 번역기가 되게 사람처럼 생겼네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번역을 해주신다고.
아, 제가 하는 건 아니고 여기 있는 기계에서.
예. 아니, 기계에서요?
네.
아니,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주세요.
네, 이렇게 베트남어 선택하시면
네. 신통방통합니다. 오.
고객님 안녕하세요. 광주은행 계좌를 가지고 계신가요?
어, 어, 바로 나오는구나.
저렇게 바로 되는군요.
Xin chào, hiện tại tôi chưa có tài khoản ngân hàng.
어. 음.
지금 대학생이시면 재학증명서와 외국인 등록증이 필요합니다.
와, 어려운 말인데 이거. 좀 긴 문장이잖아요. 근데 정확하게 이렇게 번역을 해주더라고요.
아, 예.
소통이 진짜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돼가지고 문제 없겠어요. 그래도 기계는 아무래도 한계가 있잖아요.
네.
제 옆으로 보세요.
아, 일단 직원들을 불러 모았네요, 이 대리가 지금.
네, 제가 집합을 시켰습니다.
네. 어.
친근하다. 어, 아, 친한 동생 같기도 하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좀 자세히 한번 얘기를 좀 들어볼까요? 그럼 한국에 온 지 십삼 년이 됐다 했잖아요.
네.
처음 왔을 때는 좀 많이 힘들었겠어요.
진짜 어렵죠. 처음에는 뭐 진짜 어려운 말도 되게 많이 나와요. 뭐 이체라는 자체도 모르고
그럼요. 예.
아, 어렵지.
또
그 금리.
아, 그
금리. 금리는 나도 설명을 못해.
이해하기가 좀 어려워요.
금리 넘어갑시다. 예. 그럼 그때는 어떻게 해결했어요? 그런 거를.
제가 은행 가가지고 한번 이렇게 통역기 하나씩 하나씩 했어요.
아.
모르는 단어를 사전으로 찾아가지고 하나씩 해서.
아, 진짜로?
저런 어려움들이 있었단 얘기죠.
맞아요.
너무 힘들었을 것 같아요.
예.
한국말로 해도 어려운데, 그쵸?
음.
그쵸.
일단 제가 또 외국인으로서 인도네시아 사람으로서도 여기서 그 어려운 것도 많이 겪어봤으니까 뭔가 금융할 수 있으면은 좀 많이 뭐 여러 가지 어려움도 많이 해결할 수 있는 것 같고 뭔가.
음.
너무 좋았고 너무 뿌듯해요.
어.
그래서 지금은 사- 심- 솔직히는 어디 가든 좀 뿌듯하게 약간 자랑스럽게 나 지금 광주은행에서 다녀.
그치.
언제나 와.
아, 음, 나 은행에서 다녀.
취업도 flex 한 거죠.
아, 그러네요.
자랑할 만하죠.
예.
그쵸.
심지어 베트남은 일 번이거든요.
그, 아, 그치.
그래서 그래서
어, 아니, 순서가 의미가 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본인이, 본인이 매긴 거 아니야?
제, 제가 그 어느 나라 다 일 등이죠. 다 최고인데 근데 저는 그 베트남 사람이니까 그런 저만 저 개인적인 의미로 하고 있어요.
어. 아, 지금 몽골 언니 표정이 좀 안 좋아졌는데.
심지어 베트남은 일 번이거든요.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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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laughs> 어.
어, 내가 지금 이 중에서 사 등이란 말인가?
다, 다 최고예요.
그래요?
베트남 여기 광주에서 그 살고 계시는 베트남 고객님 어, 많이 있잖아요.
네.
아, 이렇게 그 온라인으로 할 수 있구나라고 그 말씀 그 하시고 아, 고맙다.
음.
그 이런 마음이 많이 예, 받았습니다.
음. 그렇지만 온라인으로도 접속을 못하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란 말이죠.
그렇죠. 네.
그렇죠.
음.
그래서 제가 직접 발품을 팔았습니다.
아. 어.
평동산단 하면은 특히 외국인 근로자가 정말 많은 곳이에요. 네.
예, 지금은 뭐 어디든 외국인 근로자가 필수잖아요.
그럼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나쁜 사람 아니고, 예, 딱 봐도 얼굴 좀 착해 보이죠?
뭐 팔러 온 줄 알겠.
혹시 어디서 오셨어요?
저 몽골에서.
몽골에서. 우리 선생님은?
베트남.
베트남에서 오셨고, 우리 선생님은?
베트남입니다. 베트남.
어, 베트남이 왜 안 내요?
네, 저는 베트남이에요.
베트, 어, 베트남이세요? 혹시 베트남?
네.
아, <laughs> 어, 다 베트남 분이시네.
심지어 베트남은 일 번이거든요.
그러네, 그러네. 어.
은행 가시죠?
네.
막 돈 보낼 일도 있고 돈 뺄 일도 있고 막 적금도 들어야 되고.
아, 근데 정말 중요하잖아요. 네, 일하면서.
그렇죠.
예.
그래서 광산구에 외국인만을 위한 외국인 전용 은행이 생겼다는 거 혹시 알고 계시나요? 모르셨죠?
네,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사용하셔야 되는데.
어, 잘 갔네. 잘 갔어요. 예, 칭찬합니다.
그렇죠. 저 팜플렛도 제가 만들었습니다, 부장님.
이 아, 그래요?
예.
네.
보고 배워. 우리 선생님은 한국에 오신 지 몇 년이나 되셨나요?
저는 구 년 됐습니다.
구 년. 아, 오래되셨네. 구 년 사셨으니까 뭐 친구도 많으시겠네요?
네, 많이 있습니다.
예. 여자친구도 그러면은 많으시고?
네.
많아요? 많으면 안 되는데.
와이프 있어요.
<laughs> 아, 와이프 있어요? 그럼 같이 가시면 되겠다.
음.
어, 어디 가요? 어디 가요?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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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Stop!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안녕하세요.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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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어디 분이세요? 한국 분? 멈춰봐요. 한국인이에요? 외국인이에요? Where are you from?
타일랜드.
아, Thailand. 아, Bank for foreigner. Foreigner. Bank, bank. 검색해봐요. Searching, searching.
조금만 더.
아이고, 가가지고 그냥 봐봐요. 가, 가, 봐요. Bank, bank. 태국 사람이 있어요.
어, 있어.
응, 태국 사람한테 직접 money in bank, yes. 어려운 거 있잖아요, 은행에서.
근데 저거 보면 아직 잘 모르는 분이 훨씬 많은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여기 가면 직접 알려줘.
네.
인도네시아어로 여기 딱 설명을 해줍니다. 토요일 빼고 월화수목 금일 다 하니까 네, 가세요. 가가지고 꼭 은행 업무 보세요. 네, 돈 많이 버세요. 행복하세요. 아, 현장 홍보는 이 정도면 될 것 같고 이제 우리 해드림 컴퍼니의 본업을 하러 한번 가보시죠.
아, 이제 영상 찍어야죠, 이제. 다 했으니까.
예.
어.
선배님 너무 열심히 하신 거 아니에요?
어.
발에 불 나는 줄 알았습니다. 아주. 센터장님!
사장님.
센터장님 한 번만 나와주실래요?
예, 유대리님 오셨어요?
예. 뭐야, 왜 이렇게 가식적으로 나오시는 거예요?
<laughs> 너무 어색하신데요?
어, 너무 어색하네.
센터장님, 제가 홍보
네.
네.
영상 아주 기가 막힌 아이디어가 떠올랐거든요.
어, 그래요?
이게 글로벌이잖아요.
네. 그럼요.
네, worldwide한 그런 노래로
월드와이드 전 세계적인 노래. 어.
춤을 한번 가르쳐 드릴게요.
네.
자, 모든 손은 자, 왼손부터입니다.
네.
자, 어느 손?
왼손.
왼손.
자, 그렇죠. 리듬을 찾아야 돼. 이렇게. 자, 시작. 리듬 한번 타보세요. 그렇죠, 그렇죠. 오, 잘하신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 프리스타일. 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 하! 시, 시, 시작. 라라라라라라라라 오, 잘하신다. 잘한다. 따라, 어머, 뒤질 수 없어. 프리스타일. 어. 어.
어우, 표정까지.
<laughs> 전기 뱀장어인 줄 알았어요.
어, 좋습니다. 네. 어, 나이스 샷.
<laughs> 센터장님.
자, 모든 준비는 끝났고 오늘 어떤 영상이 탄생할지 정말 궁금합니다. 아, 이 노래죠. 네.
아우.
예, 마카레나.
어서 오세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어우, 너무 화려한데요? <laughs>
센터, 센터.
어.
Dala tu cuerpo alegría Macarena, que tu cuerpo es para dar la alegría y cosas buenas. Dala tu cuerpo alegría Macarena, eh Macarena. Dala tu cuerpo alegría Macarena, que tu cuerpo es para dar la alegría y cosas buenas. Dala tu cuerpo alegría Macarena, eh Macarena.
Now, come on. What was I supposed to do? He was Too friendly.
오, 전통 의상까지.
You were so fine.
Dala tu cuerpo alegría Macarena, que tu cuerpo es para dar la alegría y cosas buenas. Dala tu cuerpo alegría Macarena, eh Macarena. Dala tu cuerpo alegría Macarena, que tu cuerpo es para dar la alegría y cosas buenas. Dala tu cuerpo alegría Macarena, eh Macarena. Dala tu cuerpo alegría Macarena, que tu cuerpo es para dar la alegría y cosas buenas. Dala tu cuerpo alegría Macarena, eh Macarena.
광주 외국인 금융센터로 오세요.
네.